나오세요.
와, 경리단에서 경리 올 줄 몰랐어요, 진짜.
우와. 네. 잠깐만, 사진 좀 찍게. 너 뒤로 나가.
아, 네, 알겠습니다.
이분들 뒤로 빠져.
<laughs> 네.
경리만 앞으로 한 발짝. 예. 자, 우리 경리단길의 홍보 모델 경리 씨입니다. 와. 마이크 돼요.
네, 안녕하세요.
네.
경리입니다.
자, 제가 정말 연예인 후배들이 많은데 누구를 모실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제일 먼저 생각났던 동생이 우리 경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석천 오빠랑 이제 전화가 오셨길래, 무슨 일이시지? 너무 오랜만이신데?
그렇죠. 너무 오랜만에 전화를 해서 경리단에 축제라는데 경리가 빠지면 안 된다.
네.
이래서 제가 모셔봤습니다.
네.
와보니까 어때요?
일단은 제가 이름이 경리라서 안 올 수가 없더라고요.
네.
이게 발을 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봤는데, 이렇게나 많이 찾아주시고, 제가 평소에도 경리단길 되게 자주 오거든요.
네. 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렇죠. 네. 네네네.
근데 오늘은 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축제를 해서 그런지.
그렇죠.
네.
듣자 하니까 가수 되기 전에 알바로 경리를 했다라는 죄송합니다.
네.
아하하하하.
죄송합니다. 제가 좀 썰렁했네요. 예, 죄송합니다.
네네.
약간 경리단의 매력이 있다면 자주 왔던 이유가 어떤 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맞아요.
네.
혹시 좋아하는 식당 이름이 말해도 될까요?
우리 가게지 무슨 마이스카이밖에 더 있어, 여기.
<laughs> 없네요.
있잖아요. 시댁 있잖아요.
시댁 문 닫았어요.
네. 저요?
네, 몇 번 안 오셔가지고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경리단길에 와보면은 예전 분위기랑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그렇죠. 좀 달라졌었죠.
예, 예.
예.
많이 붐볐었다면은 요즘에는 조금 너무 한적한 모습이 있었는데, 근데 오늘 이후로 조금 많이들 오셔서 이렇게 경리단길을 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유, 그럼요. 여러분, 우리 경리, 예쁜 경리가 부탁한 거 들어주셨죠? 자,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경리 여신이라고 하신 여자분 앞으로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자, 우리
우후! 박수 한번 주세요. 나오기 힘들 텐데. <laughs> 아!
자, 경리 씨하고 허그 한번 해보시고요.
아!
자, 셀카 한번 찍고요. 예.
<laughs>
아까부터 경리 여신이라고 막 난리 나서 제가 찍어드릴까요? 셀카 할까요? 네, 제가 할게요. 예, 예, 예.
셀카가 또
셀카가 더 낫나요?
형의 색깔 잘 찍으시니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어머. 자.
왠지 사진 올라갈 때 우리 얼굴 딱 빼고 두 분만 올라갈 것 같은.
그렇게 하라고 찍은 거예요.
<laughs>
아, 둘이만? 아.
괜히 찍었네요, 다.
너 뭐야?
<laughs> 네.
자, 우리 팬한테 선물 좀 드려야 되겠어요. 자, 경리 씨가 직접 선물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얼굴 피부에 너무 좋은 건데.
네. <laughs> 아.
네.
이메리안 언니 이거 좋아요. 피부가 엄청 좋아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엄청 좋아져요.
네.
더 예뻐지면 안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경리단 또 이제 경리단길은 경리단길이라고 유튜브 또 한다고 그랬는데 한번
네. 아, 네네. 그러니까 팬분들이 제가 경리니까 경리단길을 조금 이렇게 바꿔가지고 경리간길으로 하라고.
네. 아, 정말?
네, 그래서 유튜브 이름이 경리간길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유튜브 하고 계시죠?
네,
네.
거기에 경리 간길.
네. 네, 경리간길이요.
그 간길 중에 혹시 경리단 길 있나요?
네, 있어요.
아, 진짜로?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경리단의 홍보 모델을 수락해 주시는 거죠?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남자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자, 경리와 난 사진을 죽어도 찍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 손 드세요.
<laughs> 뒤에 남자분이 웃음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모자 쓰시고. 옆에 여자친구 아니셨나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오늘 여자친구한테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표정이 안 좋은데요, 뒤에서.
아, 여자친구 좀 표정이 안 좋은데.
<laughs> 아주 안 좋네요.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자, 사진 셀카 찍으세요. 선물을 준비하겠습니다. 예. 찍을까요? 자, 여자친구 삐질 것 같아서 여자친구 선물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아, 사실은 우리 경리 씨한테 제가 노래도 부탁을 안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
맞죠? 왜냐면 이제 약간 댄스는 음향 시설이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혼자서 또 뭘 하려니까 댄서들도 없고 이래가지고 이게 노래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짧게 한 소절만 뭐 애국가라도 좋으니까
네. 아.
와, 그러면 너무 좋겠다.
제 노래.
네 마디만, 여덟 마디요.
아, 네.
뭐 괜찮아요.
어젯밤 혹시 아세요?
아, 어젯밤.
아, 목이 안 좋은 상태지만 그래도.
아, 어젯밤. 네네네.
어젯밤. <laughs> 갑자기 안 됐어. 어젯밤 내 얘기를 들어볼래? 아마 너는 감당 못할 내 얘기. 그만씩 왠지 익숙해지는 데자뷰. 어젯밤 비밀.
야!
이야, 야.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세요, 이거. 와, 엄청났어요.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했는데 경리단 다시 안 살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야, 이거 정말
그러니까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대단한 겁니다. 왜냐면 보통 가수들이 무반주를 안 하고요. 제가 4마디만 해달랬는데 지금 16마디를 해준 거예요.
네. 아.
경리 짱이죠? 저도 셀카 한번 찍겠습니다. 일로와.
저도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하나, 둘, 셋. 네, 아, 네.
이거 또 SNS에 올리시거든요.
그럼요, 예.
예쁘게 나와요.
예, 예쁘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네네네.
제가 대신 상품으로 저희 가게 식사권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 항상 제가 오빠 가게 가면은 좀 서비스를 많이 주셨었어요.
네. 그래서 문 닫았어요.
네네. 아.
앞으로 돈 다 내고 드세요.
아, 아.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경리 씨에게 큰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너무 예쁘죠?
아, 진짜 형이 섭외력 엄청나요.
아.